이렇게 비명에는 표시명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강정산 정산 강일순 탄생지 정읍시 덕천면 신월리 436외 2필지 전북특별자치도 종교문화유산 이렇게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. 여기가 강정산 상제님의 탄광지입니다. 1874년. 이 주변은 전부 다 상제봉, 망제봉, 뭐 선녀 즉거혈, 뭐 금계포란혈, 천하의 명당들이 다 차지하고 있죠. <laughs> 기가 막힌 거는 여기 원불교 성지가 있습니다. 원불교의 성지. 참 웃기죠? 강정산 상제님의 제자 중에 박공우 성도가 있습니다. <laughs> 신대장이라 불렀던 박공우 성도, 그 성도님의 사촌 동생이 원불교 창시자 소태산 박중빈입니다. 소태산 박중빈. 그 소태란 것도 강증산의 정자를 차용한 거죠. 이대 교주 정산 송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차용한 거죠. <laughs> 어떻게 해서든 기운 좀 받으려고 뭐 생각하기 따라서 한편 이해도 가지만 그렇습니다. 네, 새로 구입한 모닝입니다. 어제 광주 왔다 와서 차량 인수인계하고 <clears throat> 고창 갔다가 부안 갔다가 정읍 들러서 이제 아침에 저기 뭐야 강포도님 영광포도원에 잠시 들렀다가 이제 울진으로 올 예정입니다. 길이 멀어서 이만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